신선한 가을 햇살 아래 농작물이 고개를 숙이는 계절. 사과 수확을 앞두고 3년차 초보농부 승식 씨와 가족들의 일손이 바쁩니다. 사과가 잘 익도록 주변 가지치기를 해주는 것인데요.
승식이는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대충 해, 대충 그냥 해서 해, 빨리빨리 해.
아버지는 맨날 빨리 하라고만 해. 그래도 꼼꼼하게 하는 것도 있어야지.
어느 정도는 좀 해야지. 그래가지고는 안 먹고 살겠냐?
아빠는 빨리 했는데 또 그냥 대충 해서 스타일이고 아들은 너무 눈이 터져 스타일이고.
손은 안 보이잖아, 벌써.
아이고 웃기고 있네.
<laughs>
아이고 참. 나는 아주 답답해 아주.
그래도 엄마는 아들이 함께하니 든든합니다.
야, 이 시간 되겠다.
아유 씨, 한 3,000원 손해봤다.
가족이 함께해서 더욱 행복한 승식 씨네 사과밭으로 함께 가보시죠. 백두대간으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산수와 구성진 아라리로 유명한 강원도 정선.
계신가?
승식 씨는 3년 전인 2018년 부모님이 계신 이곳으로 귀농했습니다.
안에 계신가 보다. 할머니 아직 밥 안 먹었죠? 이제 차리죠? 좀 이따 식사해야 되겠네.
식사해야 돼.
예, 밥 먹어야지 이제.
그래, 밥 차려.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 이는 승식 씨의 할머니. 88세의 연세에도 여전히 가족들의 식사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할머니의 손맛을 따라갈 사람이 없는 것도 이유지만 손 하나가 아쉬운 바쁜 수확철에는 할머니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하기도 합니다.
어머니! 식사하세요! 밥 식어요! 빨리 오세요!
야, 아버지가 외갓집에 갔어. 아휴,
아, 왜
그것도 마라.
거기 옷 딱 해놨다고 먹으러 해서 글로 갔어.
아,
야, 이제 밤을 새자야. 그래 해가지고 먹.
아침 밥상에 아버지가 자리를 비우셨네요.
네.
정수가!
네.
얼른 와.
네.
다리가 좋지 않은 할머니가 식탁에서 식사를 하다 보니 본의 아니게 밥상을 따로 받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번 주에 마감해야 되는 거 아니나?
다 마감해야 돼요.
이번 주가 그럼 벌써 오늘 수요일이잖아.
근데 어머니 그 받은 거부터 하고 내가 아까 전에 계속 주문 받은 거 있거든요?
응.
그거 프린트 해야 되는데.
16가가 4개, 또
사과들 4개.
네. 밥 먹으면서도 계속 지금 서로 얘기를 해야지, 안 그러면 서로 맞지 않아가지고 나중에 막 이중으로 보내고 막 그런 경우 생겨요.
오늘 급한 게 26개.
식사를 끝내자마자 바로 집을 나서는 승식 씨. 오늘도 할 일이 많습니다. 승식 씨네 가족에겐 1년 중 가장 바쁜 시기이기도 한데요. 집에서 차로 5분 거리에 승식 씨 가족의 사과밭이 있습니다. 약 16,500제곱미터의 사과 농사는 7년 전 부모님이 시작한 것인데요. 아버지는 벌써 수확이 한창입니다.
응?
색깔이 잘 안 났죠, 이게?
어? 잘 안 났고 여기만. 저.
반대편 딸까요, 아버지?
지금 반대로 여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쪽 같이 예쁘다, 이래. 좀 내려가야 되겠네. 이 정도도 괜찮고. 이거는 홍로라고 추석 때 가장 인기가 많은 사과예요. 네.
짙은 붉은색을 자랑하는 홍로는 9월이 제철인 과일로 조직이 치밀하고 단맛이 강해 소비자에게 인기가 높은 사과 품종입니다.
지금은 색깔이 안 나도 다 따야 되지 않겠어요, 아버지?
그 정도는 다 따뿌려야지.
와, 이건 색깔 진짜 예쁘다. 또 먹으면서 맛있겠다. 역시 여긴 식감이 좋아. 장마가 길어가지고 해를 못 봐서 걱정을 좀 했는데 색도 잘 들고 맛도 잘 들어서 고객한테 맛있는 사과를 줄 수 있어서 참 다행이에요.
유난히 긴 장마에 태풍까지 겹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마음을 많이 졸였는데요. 다행히 큰 피해도 없었을 뿐 아니라 사과 역시 잘 익어주었습니다. 정선에서 나고 자란 승식 씨는 한 번도 농부가 되겠다는 생각은 해보지 않았습니다. 학교를 다니면서 자연스럽게 고향을 떠났고 대구에서 14년간 제조업에 종사하며 결혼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 일에 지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던 승식 씨는 귀농을 선택했고 아내는 흔쾌히 힘이 돼주었는데요. 잠시 대구에 있는 가족과 떨어져 기러기 아빠가 되었지만 3년차 농부로 열심히 살아가는 중입니다.
자, 이거 받아봐. 어?
네.
대부분의 시간을 아버지 영대 씨와 함께 일하는 아들 승식 씨.
네, 뭐 저건 바구니가
박을 말고 그냥 그 묶어줘, 그냥.
저쪽 바구니 뭐 안 보여서.
어? 큰일 났구만. 빨리 좀 해야지. 젊은 사람이 말이야, 뭐, 느리 느리, 이게 뭐야, 이러는 게. 어? 내 배를 딴다, 내가. 아우, 이거 뭐야? 이거 봐라.
왜 하얀 거 땄어요, 근데?
어?
왜 하얀 거를 땄어? 다 먹고. 와, 여기는 왜 이렇게 사과 색이 안 났어? 이건 고객들한테 주면 안 되겠다. 배로 따시긴 하는데 한 번 손이 더 가요. <laughs> 결국 비슷해져요.
일하는 방법도 성격도 다른 부자가 내내 붙어서 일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만큼 뭐 힘은 별로 안 들지만은, 아직은 좀 배우는 게 부족한 것 같아. 에? 좀 받아.
네.
아직도 너무 부족해.
아이고야.
열심히 하는 것은 알지만 농사꾼으로 아직 부족한 것이 많습니다.
다 된 거가?
시간이 필요한 일이겠죠?
아, 그럼 뭐 대충 따, 거기.
네, 거의 다 됐어요. 다 됐어요, 아버지.
아, 뭐?
네, 이 사다리 싣고 가요, 큰 거?
뭐 하실 거고?
네, 놔둬요, 두 개 다.
뭐 하나 싣고 하든지.
네.
진짜 많이 나왔네, 생각보다.
11개, 12개?
12개 넘지.
아, 저게 12개.
그래도 둘이 함께하니 오전 수확량은 금방 채워졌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부자도 서로에게 많이 익숙해졌습니다. 사과 저장고와 선별장은 집 주변에 있는데요.
나이 드신 아버지가 쉽게 하는 것처럼 보이는 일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승식 씨는 직접 해보기 전에는 몰랐습니다.
아, 많다, 땄다.
시작 안 했네 아직?
딴 지 얼마 됐다고.
설거지하고 늦게 오면은 좀 일 좀 덜 할까 했더니
네가 와야 된대, 이제.
빨리빨리 해갖고 또 포장해야지.
응.
빨리빨리.
포장을 하기 전 무게, 크기별로 선별 작업을 거쳐야 합니다. 단순 작업이지만 쉬운 일은 아닌데요. 40년 경력의 베테랑 농부인 아버지 영대 씨도 이곳에서만큼은 급한 성격 때문에 일을 그르치기도 합니다.
아버지 일로 주면 안 되죠?
어, 어?
일로 가야지.
아니 저기
아버지 스타일이 빨리 빨리.
아, 큰일 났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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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머니는
내가 전화 받는 사이에 이렇게 많이 밀렸잖아.
어.
빠르면서 꼼꼼하시고 저는 느리면서 꼼꼼하고.
니는 빠르면서 꼼꼼하면 안 되나?
네?
니는 빠르면서 꼼꼼하면 안 되나?
몇 년 차 더 있어야 돼요.
그게 습관인데.
돼요?
아유. 아, 남편하고는 뜻이 안 맞아도 아들하고는 뜻이 잘 맞아서 좋아요.
어? 잔소리를 심하니까, 에? 그래서 안 맞는 것 같아. 뭘 아무 한다고 그러고.
빨리 하는 거 좋은데 대충 하니까 나랑 안 맞아.
<laughs> 아이, 가끔씩 이러고 빨리 나오나, 이제 많이?
빨리 하는 덕으로 사과는 많이 따왔어.
어? <laughs>
승식 씨가 오면서 수확량도 늘고 가족의 일도 더 늘었습니다. 사과 수확에 가족들이 바빠지는 이 시기엔 밭일은 할머니 몫이 돼버리는데요.
저 실떡 빨간 거 언제 그게 밭이야 밭.
혼자 하다 보니 이것저것 할 일이 많습니다.
그거 뭐시기 해가지고 떡 해먹고 저 동기 때 팥죽 쏘먹고 팥죽 알겠지. 옹심 넣고 한 거. 이매. <laughs> 아이 깜짝 놀랬네 지가. 얼마나 놀랬는지. 어이.
평생 농사를 지어온 할머니는 작은 것 하나도 허투루 버리는 일이 없는데요.
이 내가 안 하면 할 사람이 팥, 뭐지, 사과 잡고 할 때문에 이런 건데 내 차례요.
부지런한 성격 탓에 잠시도 쉬질 않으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경례 소개로.
아, 네.
네네네.
멀리서 손님이 오셨습니다.
여기 사과 벌써 다 따셨나 보다.
그럼요.
어서 오세요.
타장에 동생이 있는데 이거 소개받고 오셨어요.
아, 네네네.
사과를 보실 것 같으면 저쪽 아버지 따놓은 거 있죠?
아니 여기
아니, 근데 보이신, 예, 여기 보셔도 돼요. 예. 이거 참 하나씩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여기 안에 있어요.
여기 사과.
여기 사과 좀 주세요.
아, 사과 진짜 하는구나.
네네.
주변 소개로 직접 사과를 사러 오기도 합니다.
아니, 잠깐 사과 보시고 어차피 다 똑같은 사과라서.
작은 걸 원하시는지 큰 걸
그냥 저희 그냥 예, 예.
드실 거 가정용 그냥 하나씩 드시라고.
예?
어머니 아, 씻어다 드릴까?
그냥 먹어도 돼요? 아니, 아니.
내가 닦고 있어.
아니, 나 이거 다 못 먹는데.
닦고.
<laughs>
감사합니다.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맛있어?
먹어도 돼.
맛있지? 안경이
이걸 얼마예요? 요런 거는 이제 5kg에 23,000원. 그리고 오셨으니까 2만 원 해드릴 수 있고.
괜찮아.
네, 네 거에다 그러면 10kg 박스 좀 붙여요.
네.
엄마는 아줌마 물어봐.
괜찮지 않아? <laughs> 다행이다, 다행.
가격은 10kg가 2개, 5kg가 2개.
승식 씨가 오면서 생긴 변화 중 하나가 직거래 판매가 늘었다는 것인데요.
요거 지금 내가 넣어드리게 넣어놓은 게 없어. 예.
SNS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야, 스티커 없다.
아, 스티커요. 아, 스티커 다 썼구나.
자, 이제 니는 일을 그냥 저는 일할 팔짝 아닌갑다. 아휴, 밤에 밤에 어디가 마실 하지 말고 좀 할 거 해놓지.
미리 준비했어야 할 일을 잊어버려 결국 어머니에게 한 소리 듣고 마는 승식 씨.
10장에서 15장 정도만 할까?
상자에 붙일 스티커를 미리 준비한다는 것을 깜빡 잊어버렸습니다. 농사일 외에도 홍보하랴, 주문받으랴, 택배 보내랴. 요즘 같아선 몸이 10개라도 모자랄 지경입니다.
다 실으셨어요?
다 싫었어요, 내가. 거기가 너무 바쁜 것 같아서 저것도 다 붙였어?
아니, 됐어요.
네네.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바쁜 만큼 농사짓는 보람이 있습니다. 적은 물량을 주문하는 고객들을 위한 작은 상자가 동이 난 상황.
바꿨어요. 한 대.
아, 이게 우로 올라가는 데만 붙이면 되는구만. 뭐?
꼭지가.
상자를 다시 주문할 시간이 없어 임시방편으로 감자 상자에 사과 스티커를 붙여 사용하기로 했는데요.
형님 SOS 해야 돼.
참 웃긴다, 이는 감자사과, 우리 감자사과.
감자? 이름을 바꿀까, 예? 브랜드명을? 감자사과?
저기 뭐나 내가 컴퓨터 학원을 열심히 그냥 돈 들여서 보내놨더니 효과가 좀 있네.
컴퓨터 학원이 그게 언제 잠깐만.
어렸을 때부터 아니 이 시골에서 컴퓨터 학원을 거기 갔다 하면 인계 갔다 하면 누가 안 그러냐?
아, 그건 그래. 그건 맞아요.
응.
네.
택배 트럭이 도착했습니다. 요즘은 토요일, 일요일을 제외한 평일엔 매일 택배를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요. 택배 상자가 쌓이면 하루도 지나갑니다.
들어가세요. 네.
힘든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 저녁 식사 준비가 한창입니다.
사람 없구만.
공이 어때?
굉장히 종이 없어. 배달 갔어요?
유아가 안 먹으니까 괜찮네.
기영님 아예 전화 안 받으시죠?
어, 그래.
이거 어찌 뭐야? 뭐 없네. 할머니 앉으세요.
혼자 밭일에 힘들었던 할머니와
젓가락?
사과 포장을 도와주러 온 이웃 지인까지.
안 흘러내리네, 그래도? 그래도 안 흘러내려.
왜 그래?
이건 따라도 모르겠는데?
이제야 자리에 앉아 한숨을 돌립니다.
아니, 저번에 좀 붙어있어. 저거는 아주 멋있다니까. 이게 미치백기 위해서 젓갈을 먼저 해야 돼.
오늘 혼자서 고생했으니까
그치,
이게 늦게 이거.
일이 많을 땐 음식도 잘 챙겨 먹어야 합니다.
술은 혼자 먹으면 맛이 없어. 얘도 이웃하고 같이 일정을 나눠야지.
열심히 일한 후 가족이 함께 모여 먹는 이 한 끼만큼 맛있는 진수성찬이 또 있을까요?
고단한 하루를 마무리하는 승식씨.
어머니, 쉬세요. 저 들어갈게요.
오늘 수고했다.
네.
이 시간이야말로 하루 중 그가 가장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엄마 자식 전화 한번 해볼까? 안녕.
<laughs> 그래?
뭐 하고 있었어?
카톡하고 있었지.
이게 야, 너 핸드폰 바꾸니까
응.
엄청 잘 보이네. 깨끗하게 보이네, 얼굴이. <laughs> 엄마하고 오빠는 어디 있어?
오빠!
근데. 아들 안녕? 흔들리지 않게 아빠 어지러워. 부반장 된 거 축하해.
네?
네.
아니.
대구에 있는 가족들과 이렇게 매일 영상통화로 얼굴을 보는데요.
그래. 무슨 날이야? <laughs>
가족과 떨어져 기러기 아빠로 지낸 지도 벌써 3년.
BTS? BTS? 음, 음.
가능하면 자주 보려고 하지만 일도 바쁘고 거리도 멀어 쉽지가 않습니다.
Let's go. 오, like a dynamite. Funky soul. 야, 연우는 언제까지 한국 다람쥐만 칠 거야?
아이들은 매일 혼자 있는 아빠를 웃게 만들어줍니다.
야, 뒤에 연우야, 눈은 너무 뒤집지 마라. 준우 연우야, 엄마랑 아빠랑 대화 좀 할 수 있게 해주면 안 될까?
어?
여보야,
어,
힘들지? 이번 주는 뭐 못 왔잖아. 힘들어서.
그래.
매주,
연달아 얘기 좀 못한다. 힘들어서. 애들 학교에서도 장거리는 계속 움직이지 말라고 계속 통신 오고 하거든.
음,
그럼 너무 힘들다. 그러려면.
안다. 네 마음 안다.
그래. 거기는 괜찮아?
아, 이번 주 사이에 계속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아, 뭐가?
계속 한 네다섯 시간밖에 못 자.
그래. 젊었을 때 고생 많이 해라.
<laughs> 그래. 그래 뭐.
애들 조금만 더 키워놓고는 내가 많이 도와줄게.
알았어. 난 너희들을 밝혀주는 사람이야.
아이들과 혼자 애쓰는 아내에겐 미안하고 고맙기만 합니다.
바이.
오늘 당신 끊어.
알았어. 어이구, 끊을게.
어, 어.
응. 네, 애들은 처음에 적응을 잘 못하는 것 같아서요.
뭐 얼굴 안 보일 때는 덜하지만 얼굴 봤다가 이제 다시 집으로 올 때라든가 이럴 때 아들 같은 경우는 좀 감수성이 좀 예민해가지고 매번 울고 하루 더 자고 가면 안 되냐 그랬었는데 그래도 담담해지는 것 같아요. 익숙해지고.
승식 씨는 함께 지낼 날을 기다릴 뿐입니다. 다음 날,
할머니, 할머니 이제 가요. 장에 가요.
오랜만에 할머니가 외출복을 곱게 차려입었습니다.
뭐 사라 했지? 할머니 차 밑에 있어요. 차 밑에 있어. 글로 가실까? 글로 오세요 그러면.
예전엔 외출할 일이 있을 때면 아들 영대 씨가 동행했었는데 이젠 손주 승식 씨가 할머니를 모십니다. 승식 씨는 농사일로 바쁜 부모님을 대신해 할머니 손에서 자랐는데요. 그래서인지 승식 씨의 할머니 사랑은 유별납니다.
할머니 이제 입맛이 돌아왔어요? 이제 입맛이 돌아왔어?
어, 이제는 괜찮아.
아, 며칠간 밥을 못 드셔가지고 힘이 없으셔서. 근데 또 이렇게 힘이 없으면 병원에 가자고 해요.
할머니 역시 손주가 돌아온 것이 행복하기만 합니다. 할머니와 승식 씨가 찾은 곳은 오일장. 5일에 한 번씩 서는 읍내 오일장은 이 주변 어른들의 놀이터이기도 한데요. 없는 것 빼고는 다 있는 그야말로 만물장터입니다. 가족의 식사를 책임지는 할머니는 5일에 한 번 꼭 장을 보는데요.
응. 아저씨, 너
무슨 많아?
조금 저 지방고등해.
예.
예, 지방고등어입니다. 얼음에다 올려놔가지고 좋아요.
이거 다 팔아나 벌써.
홍시 다 팔았지.
아들이 두 배.
계산도 정확하십니다.
콩나물 저거 물어봐.
콩나물 사러 가요.
콩나물?
여기 있네요.
콩나물 지그러기 이리 남았나?
그래, 많이 안 남았네.
할머니 많이 드려.
좋은 거 달래요.
얼마? 3만 원?
단골인 가게도 많은 할머니는 어딜 가나 단골 인심을 푸짐하게 받습니다.
<laughs>
2만 원어치라.
2,000원 지를 많아.
오케이.
2,000원 지를 많아요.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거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콩나물 제일 싸.
그럼 전원 살 수 있는 건 콩나물밖에 없어.
그래. 고기 사야 돼. 집에 고기 산대.
어.
행사?
네.
돼지고기.
돼지고기, 돼지고기. 어디, 아니요, 어디 가실라고?
내 들고 지금 고기 산다며.
아, 이거 사면 되지. 사면 되지, 뭐.
돼지고기는 승식 씨 어머니가 부탁한 것인데요.
생삼겹 2만 원어치만 주세요. 네, 잘라주세요.
잠시 장을 보는 사이 할머니가 보이지 않습니다.
할머니 어디 가셨지?
가게 밖에도 보이지 않는 할머니. 할머니는 대체 어디 계신 걸까요? 심상치 않은 북적거림. 과연 승식 씨가 찾은 이곳은?
이게 지금 유튜브 지금 생방송하는 링크단 말이야. 라이브.
판로 개척을 위해 찾은 인터넷 생방송 현장.
원화지 뿌리고 있어.
<laughs> 오!
이게 다 곤드레 밭이야?
이렇게 되면서 꽃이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거야.
가족과 함께하는 승식 씨의 행복한 사과밭 이야기는 계속됩니다.